김보당. 정중부, 중방의 김보던, 교조 총맞아 망함. 김보던, 김보당의 난. 효신, 김사미의 난. 이의민, 신라천민 이의민은 효신과 초운이 좋다. 효신, 김사미의 난. 이의민. 의종폐위. 정중부, 중방의 김보던 교조 총맞아 망함. 의, 의종폐위. 교조 승려의 난. 정중부, 중방의 김보던 교조 총맞아 망함. 교조, 교종 승려의 난. 관노의 난. 전주, 전주 비비밥. 남적, 망이 망소의 난. 망했어. 난 남자라고. 남적. 조위총의 난. 정중부, 서쪽에서 총, 서경유수 조위총의 난. 관노의 난. 경대승, 관노의 대도전, 관노의 난. 도방. 경대승, 관노의 대도전, 도방. 망이 망소이의 난. 정중부, 망이 망소이의 난.
중방의 김보던 교조 총맞아 망함.
망함, 망이 망소이. 신라 부흥운동 지원한 인물. 이의민, 신라천민 이의민. 망이 망소의 난 장소. 공주 명학소, 공주, 공주, 망함.